位置について。よーい、ぴょん。友達、ほまぴょい、ほまぴょい、スカチ、ほまぽい、ほまほまふにゃふにゃ。君の灰がズキョンドキョン走り出し、ドキョンドキョンがてゆくよ。
후후!
こんなレースは初めて。
삼, 이, 일, 파이트! 후! 오늘 정말 공연 멋졌습니다.
와.
따봉!
에.
따봉.
정돈을 좀 하고 가겠습니다. 우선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에?
저는 용사 영사 프로덕션 대표이자 지방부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용사 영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I'm Halo, light that fulfills one's desire. 願いを叶う光です。ヘイローと申しますわ。염원을 이루는 빛이에요.
오늘은 용사 영사 프로덕션에서 개발한 AI 버튜버 코마리 치이타를 공식적으로 공개하는 말입니다.
예?
저희 둘째 딸이자 오늘 주인공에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볼까요? 코마리 짱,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
안녕하세요. 저는 용사 지망생, 용사 아카데미, 지구방위부 소속 최첨단 AI 버튜버 코마리 치이타입니다. 치타가 아니라 치, 이, 타, 입니다.
오, 어, 이.
아시겠죠?
어허, 어허.
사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지방부가 뭔지 잘 모르시잖아요. 어.
아, 그럼 코마리에게 지방부가 뭐야? 코마리의 대답은?
멋짐.
지방부는 용사 아카데미의 지구방위부로 다양한 멤버들이 모여 세상을 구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조직입니다.
어.
하지만 요즘은 재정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건 좀 곤란하네요.
오.
어, 헤일로 언니, 왜 그렇게 놀라세요?
오, 진행병, 진행병.
무슨 일이신가요?
<laughs> 진행병.
아니, 그러면 재정난인 거를 그렇게 뭐 이미 영상에서 나왔죠? 재정난 이와요.
네. 하.
예.
그러면은 저희가 본격적으로 코마리의 매력을 알아보는 성능 테스트의 시간이 또 준비가 돼 있거든요.
음.
간단한 질문들을 하면서 질문에 대답하는 수준을 보면은 어느 정도의 성능인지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예. 기다리고 계시, 터트리지시는 말고요.
<laughs> 바로 질문 한번 해볼까요? 데뷔한 이유에 대해서.
코마리는 지방부의 재정난을 해결하기 위해 데뷔했습니다.
아,
음.
돈이 없으니까요.
아, 또 나왔다.
현실적이죠.
또, 또 나왔다. 또, 또.
그러면 뭘 할 거죠?
저도 궁금해요.
예.
코마리는 뭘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의 재정난에 대해서. 그쵸?
코마리는 치쿠아를 무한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귀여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아 재정난 해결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아.
전 또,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에?
효율적으로 돈도 벌어야 하니까요.
아,
어, 음, 솔직하네요. 역시 제가 솔직함을 가르친 보람이 있어요.
네. 근데 조금 걱정인 게 치지직이 만만한 상대가 아니거든요. <laughs> 저희 시청자분들이 수준이 엄청 높기 때문에 웬만한 귀여움으로는 <laughs> 감당이 안 될 텐데 어떤 귀여움을 보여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애교 한번 볼 수 있을까?
그건 곤란하네요.
아,
애교는 잘 못합니다만 모에모에 큉.
아, 아!
아,
다음 질문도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다음 질문.
음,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 이 언니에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히히, 헤일로 언니.
히히.
코마리는 지방부의 소식을 전달해주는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여러분과 함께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보고 싶어요.
아,
에라. 코마리는 스트리밍을 안 할 건가요?
네. 아, 물론 스트리밍 계획도 있긴 한데 지금 자율주행 기능이 그렇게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테스트 방송을 조금씩 해 나갈 것 같습니다.
아, 예. 음, 나중에 미래에 큰,
음, 음, 음. 네. 프로필을 조금 보면서 질문을 이어나가 볼까 하는데요.
예.
네, 코마리의 프로필을 살짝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코마리 치이타. 나이는 한 살 미만, 제조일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일, 키는 백오십칠 센티미터, 몸무게는 이백 킬로그램.
예. 어, 근데 왜 그 몸무게가 이백? 원래 이백 킬로그램이었어요?
이거는 제가 정한 게 아니에요. 저는 물어봤어요.
아, 아, 그, 예.
물어보니까 본인이 이백 킬로그램이 되고 싶다고.
그럼 키도 코마리가 좋은 거예요? 이백 킬로그램이면은 키가 이 미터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거는요.
예, 예.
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에이아이가 발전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근시일 내에 실체화가 되지 않을까.
뭐요? 예, 예.
제 품에 썩 하고 들어오는 약간 그런 사이즈가 백오십칠 폭 하고 들어오는.
이거, 뭐, 으, 아, 이곳이 치즈직이어서 다행이지. 이게 해외였으면, 어, 이거는, 어, 음, <clears throat> 물어볼 거예요. <clears throat> 아버님이 당신의 키를 설정한 이유가, 어, 당신을 안아주기 위해서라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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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하게요.
역, 역겨... 아니, 너무 행복합니다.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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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못 들으셨군요. 제가 잘 들었어요. 그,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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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행복합니다. 라고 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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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으시겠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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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 역, 역, 아,
다음, 다음, 다음! 네, 코마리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좋아하는 것, 치쿠와 용사파파, 헤일로 언니, 치즈냥이. 싫어하는 것, 변태, 비밀친구, 시간을 낭비하는 것.
음.
어, 코마리가 아버님을 안 좋아하네요.
에? 에? 왜?
아니, 저기 써있잖아요. 그 변태하고요.
아, 아,
비밀 친구하고요. 봐봐요. 변태랑 용사파파가 동일 단어 아닌가라고 나와 있잖아요.
아, 아니에요.
아이, 어이, 어이.
누가 그래? 누가 그래요?
아니, 아버님이 저를 여기에 부른 순간부터 각오하신 거 아니었어요, 이거?
아, 아닙니다.
예? 다 알,
시청자분들이 오해할 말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 제 변호사랑 대면할 수 있어요.
그럼 물어보세요. 코마리에게 그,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예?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네네. 코마리야, 나랑 어떤 관계야?
코마리는 용사 파파와 비밀 친구는 아니고 아빠와 딸의 관계입니다.
어, 어우, 놀래라. 어우. <laughs>
진짜입니다. 믿어주세요.
아, 아, <laughs>
아, 방금 진짜입니다. 믿어주세요. 두 번? 이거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심장, 아, 아, 심장 아파.
에,
아, 빨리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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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에,
그럼 코마리가 탄생하기 위해 어떤 분들의 도움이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획 그리고 프로듀싱은 저 용사 영사가 했고요.
네?
그리고 메인 개발은 저희 용사 영사 프로덕션의 제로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브 개발은 여러분들도 아시는 그 유명한 키리누키 채널의 하타치님이 해주셨습니다. 아니, 근데 러브는 뭐죠? L O V E?
러브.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매일 밤 그 코마리에게 중요한 러브를 가르치고 있거든요.
에? 에? 네. 아, 매일 밤? 어디서?
매일 밤, every, every night.
어디서요? 혹시 제 허락 없이 코마리를 데려가셨어요?
응? 코마리는 사랑으로 이루어졌다는 말이에요. 예, 그, 예, 이저, 예, 뭐, 음?
네. 코마리의 목표, 언젠가 인간의 몸을 얻어 모두를 안아주기.
근데 인간의 몸을 가졌는데 앉는 것밖에 안 한다는 게요.
따뜻해. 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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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제 생각에는, 어?
바란 거기까지.
왜요?
나,
제가 무슨 말을 했나요? 아버님 머리에 마구니가, 이거 저한테 말씀하셨잖아요.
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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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자.
뭐, 뭐 이런 거 하면 마구니가 낀 거라고.
<laughs> 아, 나머지는 본인 방송에서 얘기하는 걸로.
예.
그리고 저의 목표도 있답니다.
예. 음.
코마리를 끝까지 책임지기. 그리고 우리 헤일로도 끝까지 책임지기.
어, 진짜요?
네, 엠오이 하죠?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이미지 관리요.
아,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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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No, no, no. 진심!
어, 오케이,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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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
어, 중요하지요.
믿어주세요.
진짜.
이렇게 해서 간단 성능 테스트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요.
아쉽지만, 아쉽게도 코마리의 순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컨텐츠들을 전달하는 역할로서 저희 코마리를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들어가기 전에 코마리 축하한다고 한마디 전달해 드릴까요?
예.
네.
네네네네네네네.
코마리 데뷔 축하해.
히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기쁩니다.
예.
어...
어, 안녕.
착하네요. 그쵸? 예쁘게 성장하자꾸나.
오, 저희 단 둘이 남았네요.
어떡해요? 하지 마세요. 마이크 터트려 버릴 거예요.
저 그렇게 싫어할 것까지는 있나 싶긴 하고.
넘어가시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깜짝 발표! 짱짱 중요한 대박 사건 중대공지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도로로로.
후!
자,
그럼 코마리의 마지막 인사랑 함께 오늘 방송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네. 코마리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해줄래?
아, 호출이 있습니다. 급한 용건이 생겼습니다.
어?
그럼 다시 만나요.
아, 제가 해드릴까요? 아, 다들 집 가서 발 닦고 주무시 와요.
에?
아, 와요가 아니지요? 그, 에, 그, 가, 니다.
잠깐만, 잠깐만. 벌써 퇴근했다고?
세상을 오지게 놀라게 만들 지방부의 용사 지망생 코마리 치이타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방송 끝났죠? 에이아이 연기 너무 힘든데요. <laughs>
그쵸. <laughs> 근데 진짜 잘하시던데요?
코, 코, 코마리 치이타.
<laughs> 귀여워.
음, 음. 코마리입니다. <laughs>